자, 이런 과정 속에서 오늘 이재명이 굉장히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어떤 얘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졸렬하게 선거하는 여당은 처음이래요. 야, 진짜 누가 누구에게 졸렬이란 단어를 쓰는지 정말 잘 어처구니가 없었는데요. 자, 그럼 제가 이재명한테 물어볼게요. 대파 헬멧 쓴 거는 이건 졸렬한 거 아닙니까? 이건 괜찮은 거야? 네? 이건 괜찮은 겁니까? 아니, 더 나아가서 디올백 이렇게 정청래랑 피켓 든 것은 뭐라고 말할 겁니까? 이건 졸렬한 거 아닙니까? 아니, 제가 판단할 때는요, 이재명이 대파 헬멧 쓰고 정청래와 디올백이라는 이렇게 피켓 들고 있는 게 더 졸렬해 보여요. 누구와 누구에게 졸렬을 얘기합니까? 더 나아가 이재명 지지자들도 뭐하고 있습니까? 투표 인증샷이라고 대파 디올백 두고 투표장 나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걸 두고 우리가 졸렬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누구에게 졸렬하다고 얘기하는지 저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한우 먹었는데 삼겹살 먹어서 걸려서 그런 겁니까? 소고기 먹었는데 삼겹살 먹었다고 글 썼다가 걸려서 그런 거예요? 그래 찔려가지고 졸렬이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이재명이 하고 있다는 건데, 하기사 이재명 어떤 사람입니까? 일하는 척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일하는 척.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결국 뭐겠어요? 이재명이 이렇게 대파 헬멧을 쓰는 것도 척이었고 더 나아가 디올백 이런 피켓을 든 것도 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이재명에 대해서, 일하는 척하는 이재명에 대해서 우리 계양 시민분들이 엄히 심판을 해줘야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인데요. 자, 이런 가운데 제가 오늘 이재명의 영상을 보다가 하나 재밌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자, 어떤 걸 발견을 했느냐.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오전 방송에 이런 소식 전해드렸어요. 오늘 이재명이 어디를 간다고요? 계양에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오전 7시 30분부터 계양 출근 인사를 이재명이 하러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재명의 이 출근 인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영상을 찾아봤는데요. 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연 이게 이재명 유세 현장인지 아니면 원희룡 후보의 유세 현장인지 좀 구분이 안 가실 거예요. 자, 실제 제가 어떤 영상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면요, 과연 이게 이재명의 유세 현장인지 원희룡 후보의 유세 현장인지 아마 헷갈리실 겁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따뜻한 가슴을 갖고 있는 원희룡을 선택해 주십시오. 원희룡은 정직합니다. 개혁발전 원희룡이 이겼습니다. 말이 아닌 실천하는 후보 원희룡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이 열심히 악수를 하며 선거 유세를 펼치고 있지만 그 목소리, 그 소리에서는 지금 누구 이름이 들리고 있습니까? 바로 원희룡 후보의 목소리가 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이 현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희룡 선거 유세를 도와주는 분들께서 열심히 원희룡의 이름을 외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혹시나 개딸들이 오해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 현장에 원래 원희룡 후보 측이 먼저 있었습니다. 이재명이 나중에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혹시라도 이재명의 선거를 방해했다라는 얘기는 추호도 하지 마십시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계양 분위기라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것인데요. 자, 이런 와중 속에서 제가 오늘 이재명의 선거 유세를 보다가 하나 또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내일이 4월 9일이에요. 4월 9일. 자, 4월 9일이 어떤 날이냐면요. 이재명이 재판에 출석하는 날입니다. 내일 대장동 재판 가야 돼요. 참고로 내일 안 가면 검찰이 뭐 한다, 법원에서 뭐 한다 그랬습니까? 강제 구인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이재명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와, 유세장에서 대놓고 재판 안 갈까를 고민 중이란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전 처음에 이 얘기를 듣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 얘기를 듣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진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어떻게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관련된 영상 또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겁을 상실했어요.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기 서구 경남 제가 시간이 없어 가보지도 못하고 있는데 제가 내일은 재판을 안 가고 거기도 한번 가볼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들어보셨습니까? 이재명이 지금 재판을 가지 않고 거기를 가볼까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이 실제 오늘 동작구에 가서 그렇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와, 저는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대한민국 사법부를 얼마나 무시하고 있는지를 이재명이 대놓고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도대체 저는요, 이재명이 무슨 생각으로서 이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하고 있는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서 이렇게 권력을 논하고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겁니다.
결국 뭐겠어요? 이 지금 이 대한민국에 있는 틀을 자기 혼자서 모두 다 깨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모두 다 공평하게 누려야 되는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이재명 혼자 야당 당대표라는 특권을 가지고 더 나아가 선거라는 그런 특권을 가지고 또다시 자신의 재판까지 또 째려고 도망가려는 술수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런 이재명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엄히 심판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는 것인데요. 자, 저는요, 이재명이 자기 당 사람들한테 챙겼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선관위가 양문석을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자, 국민의힘이 고발한 게 아닙니다. 선관위가 고발을 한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양문석은 설령 배지를 달더라도 배지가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양문석과 함께 쌍도 있지 않습니까? 김준혁. 자, 김준혁이 이번에는 퇴계 이황 선생님을 비하를 한 것입니다. 퇴계 이황은 선관계 지존, 밤마다 앞마당은 앞마당 은행나무 흔들. 저는 개인적으로 김준혁 얘기할 때마다 너무 저질이라서 얘기하기 싫어요. 자, 그런데 이런 양문석과 김준혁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더 나아가 민주당은 이와 관련된 일절 그 어떠한 해명도 어떠한 얘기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면서 투표장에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김혜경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재명이 내일 당장 뭐가 예고돼 있다고요? 대장동 재판이 예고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뭐하고 있다고요? 이와 관련돼서 재판을 째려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안 갈까 고민 중이라는 거예요. 이런 고민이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무조건 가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이재명과 달리 오늘 이재명 배우자인 김혜경은 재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바로 법인카드와 관련돼서 출석을 한 것인데요. 자, 오늘 이 과정 속에서 검찰 측과 김혜경 변호인 측이 증인 신문을 두고 공방을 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공방을 벌였냐? 오늘 증인으로서 이 법인카드 제보자 조명현 씨가 증인으로 섰기 때문입니다. 실제 조명현 씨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초밥 결제 뒤 카드깡. 자, 카드깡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조명현 씨 개인 카드로 결제를 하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현금으로 되돌려받는 걸 카드깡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한 것이고요. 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 과정 속에서 경기도 법인카드로 실제 긁었다라는 것이죠. 그 얘기를 오늘 법정에서 한 거예요. 법정에서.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어떤 얘기도 했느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김혜경 음식 배달을 알아. 집 앞 마주친 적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 음식 배달 심부름하는 과정 속에서 김혜경도 그 내용을 알고 있었고 더 나아가 그 과정 속에서 집 앞에서 마주친 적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경기도 공무원이 이재명 집 앞에 마주칠 수가 있는 겁니까? 네? 더 나아가 음식 배달을 왜 해요? 이재명 집에다가. 경기도 공무원이 그러라고 뽑은 겁니까? 경기도 공무원이 산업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이재명과 김혜경이 했다라는 것을 조명현 씨가 법정에서 얘기한 것이고 그것을 김혜경이 알고 있다는 것까지 오늘 법정 증언을 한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정말 충격적인 건 무엇이냐면요. 이런 과정 속에서 검찰이 녹취록 하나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녹취록이라고 한다라면은 지금까지 어떤 녹취록이었습니까? 바로 김혜경의 여자 비서 배소연 그리고 조명현 씨 간의 녹취록을 우리가 지금까지 봤었어요. 즉 비서들 간의 녹취록이 공개가 됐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달라요. 어떤 녹취록이 공개가 되었냐? 바로 김혜경과 배소연의 녹취록이 공개가 된 거예요. 네? 김혜경과 배소연 녹취록을 오늘 검찰이 법정에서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냐면요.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자, 검찰이 제시한 텔레그램 메시지 통화 녹취록 등에 따르면 배 씨는 조 씨에게 사모님 내일 샌드위치 또 시켜달라시니 오전에 샌드위치 얘기해줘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거나 사모님이 내일 초밥을 올려달라고 그랬어 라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사모님이라는 거예요. 사모님. 즉 배모 씨, 배소연도 김혜경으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조명현 씨에게 지시를 내렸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배소연 혼자만의 독단적인 것이 아니라 김혜경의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배소연이 조명현 씨에게 그러한 지시를 내렸다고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 과정들을 입증을 해야겠죠. 그래서 검찰이 뭘 공개했냐면요. 이걸 공개했습니다. 배 씨가 김 씨와 한 녹음 녹취록이에요. 즉 누굽니까? 김혜경과 배소연의 녹취록을 공개한 겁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사모님, 저희가 1시 좀 넘어서 점심을 준비해 드릴 거고요. 댁에 과일 좀 넣어드려도 되나 싶어요. 라는 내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김혜경은 이런 내용을 보고 법정에서 눈을 크게 껌뻑거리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도 공무원이 왜 김혜경의 집에 가서 점심을 차려줍니까? 네? 그것도 1시가 좀 넘어서 시간까지 특정을 해가면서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시청자 여러분? 네? 아니, 경기도 공무원이 왜 김혜경의 집에 가서 김혜경 밥을 차려주냐고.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런 게 비일비재했다라는 거죠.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더 나아가 이게 뭡니까?
과일 좀 넣어드려도 되나 싶어요. 과일을 넣긴 넣는데 어디다 넣는다라는 겁니까? 댁에다 넣어준다라는 거예요. 댁이라는 건 뭐 하는 겁니까? 김혜경의 집이에요. 김혜경의 집이라는 건 누구 집입니까? 이재명 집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재명이랑 김혜경이 사는 집에다가 왜 경기도 공무원이 과일을 넣어줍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 이 녹음 녹취록이 오늘 법정에서 검찰을 통해 공개가 됐다라는 거예요. 없는 사실이 아니라 진짜 있었던 녹취록이라는 겁니다. 와, 충격적이죠. 충격적이죠. 지금까지 김혜경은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얘기 했어요. 법카 결제 사실을 몰랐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배소연이 모든 것을 했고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 그런데 거짓말인 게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왜요? 녹취록이 나왔잖아. 누구와 누구? 김혜경과 배소연의 녹취록. 1시 넘어서 점심을 준비해드리겠다. 댁에 과일 좀 넣어드려도 되나 싶어요. 녹취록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김혜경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실제 그런 일이 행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김혜경이 모를 수가 있습니까? 알죠. 모른다는 게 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그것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 김혜경의 개인 카드로 긁힌 게 아니라 어떤 카드로 긁힌 겁니까? 법인카드로 긁혔다라는 거예요. 경기도청의 법인카드 한두 푼도 아니고 1,000만 원 이상이. 네? 지금 검찰이 수사하는 액수만 4천만 원이 넘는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렇게 법인카드로 긁힌 과일값 1,000만 원이 어디로 전해졌다라는 겁니까? 바로 자택에도 배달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택에 배달됐다라는 걸 오늘 어떻게 입증할 수가 있었습니까? 바로 검찰이 공개했던 이 녹취록을 통해서 입증이 되는 거죠. 왜냐? 나오잖아요. 댁에 과일 좀 넣어드려도 되나 싶어요. 그리고 실제 어떻게 됐습니까? 넣어줬잖아요. 넣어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이재명이 알았냐 몰랐냐? 이걸 김혜경이 알았냐 몰랐냐? 라고 우리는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실제 경기도청 공무원들이 이런 일을 했다라면 이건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과 김혜경이 모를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실제 이렇게 준비해드릴 거고요, 넣어드려도 되나 싶어요 라고 물어봤던 건 뭐겠어요? 실제 그들이 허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허락을 안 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렇기 때문이라도 이와 관련돼서 저는 반드시 더 구체적인 수사가 필요되는 것이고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 김혜경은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빠져나갈 구멍이 없느냐? 오늘은요, 일부분만 공개가 된 거예요. 일부분만. 자, 오늘 공개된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것 때문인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 법정은 뭐 하는 겁니까, 시청자 여러분? 김혜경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관련된 오늘 재판 출석이었습니다. 즉, 김혜경의 법인카드와 관련된 본격적인 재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김혜경이 실제 민주당 대선 경선 시절에 식사비를 결제한 것과 관련돼서 오늘 재판이 벌어진 겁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던 초밥, 과일, 이건요, 아직 까지도 않았어요. 까지도 않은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와 관련돼서 실제 검찰이 기소를 하고 그와 관련돼서 재판이 벌어진다면 뭐 하겠습니까? 오늘 공개됐었던 이 녹취록은요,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예요. 빙산의 일각. 실제 이와 관련 녹취록을 검찰이 어마무시하게 더 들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가져가야 될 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녹취록이 누구와 누구의 녹취록이라는 겁니까? 바로 김혜경과 배소연 간의 녹취록이라는 거예요. 배소연과 공익제보자 조명현 씨의 녹취록이 아니라 김혜경과 배소연의 녹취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녹취록을 검찰이 어떻게 얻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요, 배소연 측이 이걸 녹음해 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녹음해 놨을 가능성. 자, 과연 이와 관련돼서 검찰이 얼마나 증거들을 더 갖고 있는지, 그와 관련돼서 과연 앞으로 어떤 검찰 수사 결과가 나올지 저는 지켜볼 것이고요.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오늘 또 하나 터진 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검찰 대북송금 의혹 이화영에 대해서 1, 2년도 아니고 징역 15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딱 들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어마어마한 구형량이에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사실상 이화영은요, 골인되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점에 지금 누가 누구를 의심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을 의심하고 있잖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총선을 치러지는 과정 속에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백현동, 정자동, 대장동, 더 나아가 지금 계속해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죠. 이런 이재명을 엄히 심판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기 위해서라도 저도 투표장 나갈 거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투표장 반드시 나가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투표장 나가야 된다고요? 혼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양손 붙잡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저 양손 붙잡을 사람 이미 찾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양손 붙잡을 사람 이미 찾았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양손 붙잡고 투표장에 나가시기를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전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